예, 안녕하세요. 이병호 수집TV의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은 저번에 이런은 이제 분리를 했었는데, 이제 홀더 작업에서 앨범에 껴 넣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이제 90년도하고, 예, 지금 이게 이제 75년도요. 요거는 이제 뒤집어서 나온 게 아니라 제가 갖고 있는 거 홀더 작업하려고 넣은 거고요. 나머지 것들은 홀더 작업에서 나온 겁니다. 예, 제가 이제 찾다 보니까요. 74년도 홀더 작업에서 나오지 않고 78년도까지 나왔죠. 예, 보니까 74년도가 하나, 예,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꺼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뒤집개서 나온 게 아니고 나머지 4개가 뒤집개서 나온 겁니다. 예, 74년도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예, 1974년도요. 이거 홀더 작업 해가지고, 예, 넣어서, 예, 1974년도입니다. 1974년도는 75년도, 74년도가 없어요. 저도 이제 보니까요, 찾아봤거든요. 찾아봤는데 저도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귀한 연도 중에 하나, 사용자 중에서 거의 없는 연도 중에, 예, 하나죠. 발행량은 제가 알기로 지금 꽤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발행량이, 예, 1200만 개, 75년도가 1000만 개. 이 당시에는 굉장히 적은 숫자긴 하네요. 예, 발행량이 1200만 개. 그래도 발행량이 1200만 개면 지금 사용자가 굉장히 많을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발행량이 거의 없습니다. 예, 75년도 1000만 개잖아요. 거의 발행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찾기가 지금 수월하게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미사용은 더더욱 비싸겠죠. 미사용은 굉장히 고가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1974년, 예, 1원 찾았고요. 예, 75년도, 예, 제가 홀더 작업을 하겠습니다. 예, 1975년도, 1975년도도 발행량이, 예, 1000만 개뿐이 안 돼서 굉장히 귀한 동전 중에, 예, 하나입니다. 이렇게 앨범 작업 해놓으면 굉장히 보기가, 예, 좋거든요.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다 1975년도입니다. 1975년도를 다 홀더 작업을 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발행량이 그 다음에는 뭐 대동소이하게 뭐 3천만, 2천만 정도 쭉 가다가요. 1988년도요. 1988년도, 예, 89년도고, 예, 87년도, 예, 여기 있네요. 예, 1988년도에 650만 개. 예, 650만 개는 굉장히 적은 숫자죠. 그렇지만 이게 미사용이 좀 남아있는 게 이 후반에는 거의 안 써서요. 예, 1988년. 예, 1988년 1원입니다. 요번에 1988년 1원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뒤집기해서. 예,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예, 다 앨범에 넣어 놓겠습니다. 예, 87년도네. 예, 87년도. 예, 1988년도인데 87년도가 있네요. 예, 1987년도. 아니, 1988년도를 지금 하고 있어요. 1원짜리는 벌크로, 그러니까 뭉탱이로 좀 나오긴 하는데요. 그렇게 좋은 연도들이 섞여 있는 게 많이 없습니다. 70년도, 72년도, 뭐, 예, 그때 전후로 해서 많이 나오고, 오히려 60년대 동전이 68, 69 동전들도 많고요. 뒤로 갈수록 점점 사용제는 없습니다. 예, 1988년도 동전들을 홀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80, 예, 그리고 89년도가 있고요. 예, 75년도, 1975년도, 74년도 했고, 예, 뭐 83년도 이런 것도 워낙 많아서요. 예, 하지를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89년도는, 예, 89년도, 예, 1000만 개. 요번에 89년도도, 예, 많이 나왔어요. 예, 1989년도. 뭐 이 정도는 뭐 뒤집개서 엄청 나온 거죠. 네. 한 세트 맞추기가 지금 1원짜리, 예, 66년도도 그렇고 좀 귀하죠. 예. 동전이 없어지고 이 동전은 사라진 지가 꽤 되잖아요. 그러니까 재평가 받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1원짜리가. 그리고 지금 또 신세대들은 또 1원짜리 모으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아서, 예. 예. 그리고 90년. 90년은 그 저번에 공동구매해서, 예, 산 거고요. 600만 개. 발행량은 600만 개고요. 이거는 보시면 깨끗하죠. 예. 보시면은 그나마 좀 더, 예, 요 부분 말고는 좀 깨끗하잖아요. 예, 구연산 베킹소다로 일단, 예, 세척을 했습니다. 그 세척을 하면 그 겉에 이제 더러운 부분은 약간 좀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깨끗하게 되진 않아요. 그래서 알루미늄 폴리시 그거를 사서, 폴리싱을 사서 좀 한번 몇 개는 해볼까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닦는 거죠. 예, 이렇게 지저분한 부분, 이렇게 지저분한 부분을 아무리 해도 안 닦이더라고요. 구연산, 뭐 베이킹소다 저번에 그 10조 하는 것처럼 했는데, 예, 식초도 넣고 뭐 별짓을 다 했는데 깨끗하게, 예, 되지가 않았습니다. 알루미늄은 세척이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뭐 귀한 동전들이니까 예, 빛을 받아서 여기서는 굉장히 좋게 보이는데 사실 예, 많이 이제 그 안개 현상이 심합니다. 예, 1990년을 예, 홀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83년도네요. 예. 83년도 동전이 들어가 있네요. 예. 예. 알루미늄 폴리싱 말고 뭐 좋은 방법들 있으면은 보시는 분들은 리플 달아주세요. 리플에서 보고 예, 제가 좀 예, 괜찮다 하는 방법들은 저도 해서 유튜브에 한번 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루미늄은 생각보다 이 닦는 게 예, 쉽지가 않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예, 나머지도 예, 찍어서 유튜브 영상에 예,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병호 수집TV의 이병호였고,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예, 1974년 예, 1원을 예, 찾아서 홀더 작업을 했고, 예, 나머지 것도 예, 뒤집은 거 좀 몇 개 예, 홀더 작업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병호 수집TV의 이병호였습니다.